안녕하십니까. 가자!가자 하늘궁영성TV 불로유 김종미입니다. 이번에 소개해 드릴 분은 부산 태종대에서 사시는 김순길님이시고요. 불교를 한 45년 정도 믿으셨어요. 근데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관련 태극기 부대에서 활동하시다가 우연히 유튜브를 검색하다가 우리 허경영 시인님을 만나게 되는 그런 영상이거든요. 우리 시인님을 허경영 일요 강의 55회, 56회를 보시고 바로 이분이 신인이시다는 것을 바로 깨달으시고 그동안 다니셨던 불교 서적이라든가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을 모조리 불태워 버리셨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그동안 1년 동안 그 집을 비우셨어요. 허경영 시인님을 만나 뵙고 또 왔다 갔다 태극기 부대 활동을 하시느라고 집을 비우셨는데 그 집을 도배하는 과정에서 곰팡이 균에 감염이 되셔서 바로 병원에 가셨지만 오늘을 못 넘기신다는 진단을 받으셨는데 급히 우리 허경영 시인님께 전화를 드려서 전화상으로 에너지를 받고 그 다음날 퇴원하는 그런 과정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팔을 다듬는 것은 제가 저기 백궁서원 속에 그날 토요일날 갔을 때 거기에 계신 김명아 천사님도 다듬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쭤봤더니 우리 지지자분 중에서 농사를 지으셨는데 요거를 농수산물 시장에 판매를 하려고 그랬더니 거의 헐값으로 <laughs> 이렇게 말을 하길래 우리 하늘궁에 계신 분들한테 싼 값에 공급을 하려고 <laughs> 이렇게 시인님 계신 그 주변에서 이렇게 팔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김명화님이 그렇게 말씀하셔서 저도 인터뷰할 때 이 김순길 님이 파를 다듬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파를 좀 사드렸거든요. 영상 내용을 보시고 축복과 명패와 대천사 하실 분들은 대천사 윤수영과 불로유 김종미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자가자 하늘궁 영성TV 불로유 김종미입니다. 열심히 이렇게 팔을 다듬고 <laughs> 계신데요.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어디에 살고 계세요?
예, 부산 태종대 김순길입니다.
부산에서 오셨어요?
예.
오늘?
아니요, 며칠 됐습니다.
아, 부산에서 그러면 지금 하늘궁에 묵고 계세요?
응?
하늘궁에 묵고 계신 거예요?
아니요, 그냥 개인 주택에 잠시 머물고 있습니다.
아, 일부러 놀러 오신 거예요?
예, 신인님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아, 시인이 보고 싶어서요? 아, <laughs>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요?
김순길 태종대.
김순길.
예, 순길.
네. 우리 시인님을 어떻게 알아보셨어요?
신인님요?
네. 네.
19년도 6월 5일 날 아침 새벽에 박근혜 대통령님 너무 불쌍해가지고 그 유튜브 들어가려고 하는데 신인님 유튜브가 딱 떠가지고
네. 네. 아, 영상에.
가서 보는데 얼마나 눈물이 흐르든지 그날부터요. 보는 순간부터 눈물이 너무 많이 울었어요.
아, 영상을, 강연을 보시고,
그날 하루 종일 봤어요. 아침도.
내용이 구체적으로 어떤 거였는데 보셨어요?
그때 56회, 하늘궁 56회, 55회 그거를 계속 봤어요.
아, 하늘궁 56회, 아, 초창기에.
하루 종일 오후 5시까지 보고 신인님한테는 내가 너무 낮은 쪽에 있어서 전화를 못 드리고 상담사 쪽으로 전화하니까 바로 받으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이고, 저 같은 사람도 가도 됩니까? 여기 부산 태종대인데 어떻게 갑니까? 하니까 아이고, 내일 부산에서 출발하는 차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전화를 끊으시더라고요. 그래 바로 전화가 오셔가지고 또 다른 분이 전화 오셔서 그래 내 꼭 내일 갈 테니까 데리고 가달라고. 그때 몸이 많이 아팠었어요. 많이 아픈 상태라서 저 이름 꼭 확인하시고 저를 데려다 주십사고. 그러니까 19년도 6월 6일 날 현충일 날 그 많은 손님 오시는 날 와서 신인이 마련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전에 종교는 어떤 거 갖고 계셨어요?
불교 45년 다녔어요. 예.
예, 예. 그러면 단번에 시인님이신 걸 알아보시고 불교는 그만두시고 우리 허경영 시인 강연 들으러 오시는 건가요?
예, 6월 6일 날 오고 그날 가서 저녁에 집에 있는 불교 책이고 뭐고 그거 뭡니까?
와,
싹 집에 있던 거 싹 태워버렸어요. 옷도 다 이제 바깥으로 내보내버리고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그때 아련하러 왔어요.
그러면 불교 다닐 때하고 우리 허경영 시인님을 만나 뵀을 때 차이가 뭐라고 느끼세요?
뭐 차이를 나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예. 절에 다닐 때 그 말씀은 드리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신인님하고 비교가 안 되니까는요.
그러면 축복과 명패는 하셨어요, 혹시?
예, 다 했습니다.
아, 지금 현재 그러면은 상태가 이게 일상생활이 만족하고 행복하신가요?
어휴, <laughs> 신님 아련하고는 행복이 넘쳐서 <laughs> 그러고 삽니다.
그러면은 주위 사람들한테 혹시 우리 허경영 시인님에 대해서 유튜브 강연을 보라 권한 적이 있으세요?
권하기만 해요.
네.
지금 제가 폰 4개로 한 7,000명 홍보하다가요. 대선 끝나고 이제 안티들 나가고 해서 6,000명 정도로 줄어 있습니다. 폰 4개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 홍보 다니고 그랬어요.
그 중에서 우리 허경영 시인님 알아보신 분 있으세요, 혹시?
많이, 많이 있죠.
아마.
예. 신인님 강연 보시는 분도 있고 신인님 알아보시는 분도 있고 카톡으로 유튜브 보내가지고 주소 가르쳐 달라고 해가지고 하늘궁 주소 가르쳐 드린 분도 있고 또 이제 카톡 보내다 보니까는 처음에는 그거 이제 몰라보시고 하지만 요즘에는 또 나가시는 분도 많고 예. 숫자가 워낙 6,000명이 되다 보니까 나가시는 분도 많고 또 이제 새로 인사 오시는 분도 많아요. 인사 카톡으로 보내주시는 분도 많고 그래가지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숨어있는 이렇게 조력자들이 많네요. 이렇게 처음으로 이렇게, <laughs> 그죠? 영광이네요, 제가. 예.
신인님, 대선 끝나가지고 대선 이제 여기 서울에 와서 홍보했었거든요. 8개월 서울에서 홍보하고 대선 때 이제 부산 내 지역에 아무도 없어요. 영도, 자갈치, 국제시장 두 구역이 제 구역인데 아무도 없어서 이제 천사님, 남자 천사님 탑차 운전하시는 분하고 둘이서 홍보를 하러 갔거든요. 근데 이제 대선 끝나가지고 먹고 그 곰팡이균에 집이 1년 비웠다가 가서 도비하고 산다고 뜯었는데 곰팡이균에 노출돼가지고 한 2시간 만에 목이 다 부어가지고 말이 안 나와서 빨리 개인병원에 가니까 대학병원으로 빨리 가래요. 그래가지고 대학병원 갈라 하니까 그 태종대는 택시를 불러야 오거든요. 잘 안 와요. 아, 차를 못 잡아가지고 이제 파출소로 걸어가가지고 말을 못 해가지고 목이 한 2시간 동안 다 부어버려가 말을 못 해가 막 나 죽는다고 하니까 <laughs> 이제 파출소에서 119 구급대에 전화해가지고 119 거기로 실어 가더라고요. 그래가 119 차 타가 부산대학병원 가서 가다 보니까 저녁 7시쯤 됐어요. 가서 이제 신인님한테 한 9시쯤에 이제 전화를 해가 신인님 부산대학병원에 왔습니다 하니까 <laughs> 병원에서는 그날 밤 못 넘긴대요. 내보고 12시 못 넘긴다 하더라고요. 오늘 밤 12시 못 넘긴다고. 그래가지고 아유 그랬습니까 해가 이제 할 수 없이 신인님 이제 전화를 빨리 안 받으시잖아요. 한 30분 동안 계속 돌렸어요 전화를. 그래 신임 전화 받아가지고 <laughs> 천사 들어가고 백회 닫고 다 나사라 내일 아침 되면은 괜찮겠다 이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신임 감사합니다 해가 전화 끊어가지고 아 진짜 아침에 되니까 멀쩡해요. 그래가지고 금요일날 저녁에 들어가니까 7시쯤에 들어가니까 토요일 일요일 날 의사 없으니까 퇴원을 안 시켜주는 거예요. 안 시켜준대. 그래 토요일 날 아침 되니까 멀쩡해가지고 간호사 이제 식사 때문에 아침 식사 때문에 왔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아 나 밥 필요 없고 퇴원시켜달라고 하니까 퇴원 의사 선생님 못 만나봤으니까 월요일 날 돼서 의사 선생님 만나서 검사 결과를 봐야 퇴원시켜준대요. 아, 난 안 된다. 나는 어저께 밤에도 너희들이 나한테 검사 비용 45만 원 안 받아갔냐. 그 돈이 내 전 재산이다. 나 지금 퇴원 안 시켜주면 병원비고 밥값이고 너희네가 다 내 대신 내줄 거면 데리고 있고 안 그래서 내 대신 못 내줄 것 같으면 나 지금 내보내달라. 이리 하니까 뭐 인턴이고 뭐고 보이는 사람마다 붙들고 그리 얘기하니까 <laughs> 11시에 퇴원시켜줘요. <laughs> 그래가 신인님 에너지 받고 퇴원해가지고 지금 하늘궁에 와서 팥 따듬고 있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오히려 제가 영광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만나 뵈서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영상 좋은 영상 아주 받았네요. 세상에 영광이네. 이렇게 숨어있는 애국자 분이
많아요. 우리
그러니까 많으시네.